이제 오늘은 주말이기도 하고 울산이 아닌 서울에서 동반런 중입니다. 오늘은 코스가 홍제천으로 갈 텐데 날 진짜 입추가 지나서 그런지 미친듯이 좋고요. 건조한 것까지는 아닌데 어쨌든 진짜 뛰기에 아침에는 아직 온도가 이십 도 후반이기 때문에 좋습니다. 아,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경의선 숲길, 원래 몸풀기로 집에서 공덕역까지 사백 미터인데 걸어오면서 이렇게 저렇게 몸을 풀고, 경의선 숲길 아주 좋죠. 기찻길이었는데 이렇게 숲길로 조성해서 아주 많은 사람들이 걷고 뛰고 아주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숲길로 이렇게 조금씩 가다가 한강으로 빠지는 길, 아, 홍제천으로 가기 위해서 한강으로 가야 되는데 한강 가는 길이 엄청 다양하게 있죠. 뭐 앞으로 가도 되고 합정으로 가도 되고 저기 언덕 넘어서 가도 되고 많지만 가장 가깝고 안전한 길은 경의선 숲길에서 대흥역 쪽에서 그냥 어, 한강 쪽으로 빠지는 길인데 아마 여기는 나들목이 생긴 지 얼마 안 돼서 어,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진 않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시간에는 역시나 주말이다 보니까 사람들도 거의 안 걷고 아무도 없고, 게다가 평지고 인도가 이렇게 넓다는 게 아주 좋죠. 그래서 뭐 오늘 팔일오를 기념해서 팔일오론 팔십일 킬로미터는 절대 못 뛰지만 팔 점 일 킬로미터 그것도 좀 짧은 감이 있어서 왕복을 하면 좋겠지만 그것도 너무 길기 때문에 그냥 팔 점 일오 킬로미터 정도 무난하게 뛰어볼 예정입니다. 저도 오늘은 죄수복이 아니라 미즈노 옷이랑 모자랑 신발은 보이나? 비나, 비나일 쓰리?
박소연 씨는 나이키 싱글렛, 이거 굉장히 고심해서 살까 말까 하다가 너무 고인물처럼 보일까봐 아, 샀던 건데 어쨌든 사서 뛰니까 멋있습니다. 레깅스는 룰루레몬, 이것도 샀다 벗었다 살까 말까 이렇게 저렇게 제시믹스 살까 나이키 살까 아디다스 살까 고민하다가 그냥 룰루레몬 질렀습니다. 확실히 올검으로 맞췄다 보니까 고인물 느낌이 나긴 나는데 모자도 살까 말까 그건 아닌데 하다가 모자도 많은데도 일단 마음에 들기 때문에 전 얼마인지도 모르고 몰래 구매를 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다 보니까 너무나 빠르게 너무나 빠르게 이 한강에 도착해 가는데 그냥 말하면서 뛰면 또 그리고 재미가 있어요. 이런저런 얘기하면서 어제는 또 장모님네 가서 이제 첫, 첫 출품을 하셔가지고 이런저런 그림이 이제 한 점밖에 없어서 좀 아쉽긴 했지만 구경도 하고 사진도 찍고 조카도 다 친해지고 뭔가 그런 일이 있었는데 그 몇, 몇 주 전과 비교했을 때 날이 너무 시원해 있어가지고 좀 놀랐습니다. 그거는 진짜 어떻게 그럴 수 있는지 정말 놀라요. 항상 주위를 잘 살펴야겠죠? 이렇게 사면, 사방을 잘 살피고 또 미친놈일 수도 있, 질주할 수도 있기 때문에 항상 조심해서 간다고. 그 다음에 예, 그냥 이렇게 앉아가지고 얘기하고 빵 먹고 커피 마시고 했지만 참 이런 소중한 일상이 유지하면서 살기에는 항상 버거운 일들도 많다. 하지만 이게 최고의 주말과 일상이 아닌가. 또 항상 건강하시고 모두가 그거밖에 없습니다. 네, 오늘은 또 그런 생각이 들었고, 어, 그 다음에 또 하나 이제 건널목 이제 나오죠? 여기로 이렇게 숨어 있는데 많은 사람들이 이제 알지 못합니다. 새로 생긴 지 얼마 안 돼가지고. 그리고 오늘은 청소 달리기 하고 청소하고 이제 포천으로 가려다가 포천 아니고 양주까지 가기로 됐는데, 양주에서 소은이 친구 절친 안 사장님, 일본에서 빵집 사장 하시는, 디저트 가게 하시는 안 사장님을 만나러 갈 텐데, 아, 여러가지 어, 고충이 있었지만 수술도 잘하고 잘 이겨내서 이제 다시 건강을 완전히 되찾은 건 아니지만 어느 정도 회복을 해서 아, 뭐 밥도 먹고 할 수 있게 됐다고 해서 오늘 스케줄이 양주로 놀러가는 스케줄이 있습니다. 자, 여기서 우회전. 해가 뒤편에 있으니까 뭐 엄청나게 엄청나게 덥진 않겠죠. 아, 그리고 이제 한강에 도착했는데 그냥 이렇게 넓게 보이고 그늘은 없습니다. 이게 해가 이미 많이 떠버려가지고 그래도 최대한 뒤편에서 있으니까 그 정도는 견디면서 가시고, 아마 종아리랑 어깨 부분이 많이 탈 수밖에 없겠죠. 네. 이렇게 족구도 하시고, 여기도 막 이제 가스관 한다고 계속 공사하고 막 이랬었는데 어느 정도 정리가 됐네요. 저기는 이제 감섬이죠. 감섬을 지나가고 있고, 서강대교랑, 아, 여기서 코스는 이제 뭐 흔하죠. 그냥 광흥창 쪽으로 가다가 상수 쪽으로 가다가 이제 절두산 넘어서 망원, 합, 합정 망원 넘어서 저쪽으로 이제 홍제천 따라서 디미씨 쪽, 저쪽 그 길 따라서 이렇게 가다가 연남동에서 마무리되는
아, 그만 찍어.
그런 코스라고 봐야겠죠. 네.
네, 뭐 어째 길은 똑같아가지고 일단은 거의 다 도착해서 이제 또 추가적으로 코스를 찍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그냥 똑같습니다. 이렇게 쭉. 아, 이제 팔일호는 거의 팔백 미터 남았습니다. 홍제천 뭐 별다를 거 없는 코스였지만 역시나 시민들 많기도 하고 젊은 사람들도 뛰기가 좋은 곳이니 사람들 많기도 하고 하천은 정비사업도 하고 있고 네, 활기찹니다. 아주. 연남동, 아, 연희동이죠. 연희동을 지나서 서대문구청까지 일 점 칠 킬로미터 남은 상황인데, 아, 우리는 팔일호이니까 팔일호론답게 오백 미터 정도만 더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오백 미터 팔일호 이미 지났는데?
에?
팔일호 이미 지났는데?
그래? 몇 킬로야 지금?
구 점 오.
십 킬로미터 찍는 거야 그래? 아, 정정하겠습니다. 팔일호는 이미 지났고 십 킬로미터까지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코스가 워낙 안정되어 있다 보니까 뭐 따로 신경 쓸 건 없고 조심해야 될 것도 없습니다. 그냥 너무 덥지 않게 자기 심박만 잘 관리하면 되는 부분이겠죠? 어, 이런데 발목 구기지 않게 잘 조심하고, 평행봉도 있고, 나 평행봉도 해야 되는데 나중에 해야겠다. 어차피 상체 데이는 또 허벅지 나 무릎이 너무 지쳐있을 때 하면 되는 거니까 너무 상체 운동 한다고 해서 아, 좋지가 않습니다. 상체가 무거워져봤자 달리기에 피해만 주기 때문에 오히려 저는 약 반년 정도를 상체 운동을 안 해왔는데 어, 빠지라는 상체는 안 빠지고 다른 데만 빠져서 근육량은 결국 계속 유지가 되고 있어서 그냥 중력을 이기기 위해서 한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만 그냥 딥스, 그다음에 철봉, 평행봉, 네, 이 정도만 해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정도만 해도 어, 웬만한 웨이트 트레이닝보다 제 몸무게가 훨씬 무겁기 때문에 이걸로 몇 번 왔다 갔다 하면 충분히 일반인 기준으로 했을 때는 강한 운동이라고 할 수 있겠죠. 아, 여기 보면 이제 이쪽 천변에서는 자유롭게 이렇게 엄청나게 많은 인파가 아, 뭐 크라켓, 이렇게 배드민턴 이런 거 다 하고 있습니다. 아, 경치가 너무 좋네요. 저 반대편으로 원래 뛰는데 지금 해가 많이 들어와서 오늘 시간에서는 이렇게 했습니다. 예, 십 미터 남았죠? 마지막 십 미터. 그죠, 가자. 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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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 애플워치가 좀 보수적이니까 제 생각에 십 킬로미터는 분명히 넘었을 겁니다. 아마 한 일 킬로미터당 이십 미터에서 삼십 미터 정도 보수적으로 나오더라고요. 완료.